하나님 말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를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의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한날의 삶이 주님 안에서 복되고 은혜가 넘치는 한날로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항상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주 하나님 아버지로 향하여야 하는 겁니다. 그런 향하는 삶의 태도를 코람데오라고 말하죠. 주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나 혼자 있을 때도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보고 계시며 하나님이 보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자기 백성을 지키시되 죄악에 대하여는 반드시 징계하시나 그 징계로 말미암아 우리를 멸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 하나님 앞에 서게 하기 위함이라는 걸 알고 항상 주님 안에서 무엇을 빼야 하느냐? 풀을 빼야 한다. 아니 불자를 빼는 삶. 항상 믿음으로 사는 자는 예, 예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의 태도인 것입니다. 그러면 보는 눈이 달라지고 듣는 귀가 달라지고 깨닫는 마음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크게 닥치는 우리의 마음의 절망과 낙심이 아닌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바라보는 먼 미래를 향한 소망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25장 16절로부터 26장 1절로 연결되는 모든 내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인구조사를 하라는 그러한 명령을 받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속에서 출애굽 2세대를 계수하게 되는 거죠. 1장에서는 1세대를 계수했다면 이제는 2세대를 계수하는데 목적이 다릅니다. 1세대는 여호와의 군대로서만 그들을 세웠지만 2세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구를 조사하기 위함은 땅을 분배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 전쟁에 나아갈 능한 용사를 준비하여 바알 브올로 인하여 말미암는 죄악에 대한 징계가 끝나고 다시 그들로 그 원수들을 보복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한 그 준비의 절차에 전열을 가다듬는 인구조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시는 그 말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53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전염병으로 인하여 24,000명이 죽은 뒤에 하나님이 인구조사하시고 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약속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 염병이 지나갔을까요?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그리고 그 뜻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기업을 나누어 줄 때 기업 그 받을 자는 어떤 자일까요? 옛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새 사람이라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새로운 언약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새 언약을 받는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 마지막 성만찬의 자리에 포도주를 드시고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하시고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따라 우리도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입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은 예수를 믿는 자가 얻게 되는 겁니다. 예수를 섬기는 자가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로 말미암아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이 우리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사람이 차지하겠습니까? 주님을 사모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신앙의 경주 속에 승리하는 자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나눠주는 조건을 두 가지를 두셨습니다. 첫 번째는 수가 많은 자는 기업을 많이 주고 수가 적은 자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다. 그 수요에 따라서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 계수된 대로 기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합리적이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데 있어서 불공평하게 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제비를 뽑아서 주겠다는 거예요. 숫자에 따라서 주시겠다 하는데 거기엔 또 주는 방식은 제비를 뽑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뭘까요? 하나님이 최종 결정권자라는 겁니다. 내가 정하는 것 같고 내가 원해서 그걸 탐하는 것 같고 우리가 숫자가 많으니까 우리가 그것을 가져야 돼 라고 주장하지 않게 하시고, 그건 누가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그 수요를 따라 그 뜻을 따라서 주시되 그 마음에 하나님께로 정말 간절한 자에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온전히 믿는 자에게는 마지막 하나님 주신 큰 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16장 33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모든 일을 행하시고 작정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바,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항상 비교의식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항상 그 입술에 불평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도사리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의를 이루시는 분이시고 모든 일의 주권자임을 알고 나의 삶 속에서 깨닫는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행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뭐 하신다? 제비를 뽑으신다. 하나님이 또한 뭐 하게 하신다? 뽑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주님 안에서 내가 구원받은 은혜로 뽑혔다는 것, 내가 무슨 자격이 있는데, 내가 어떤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것이 있었습니까? 참으로 죄인 가운데 태어난 인생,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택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심이 하나님의 기업이요 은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은혜와 은총을 따라 살아가는 자는 그 입술에 항상 만족함이 있으며 감사가 있으며 찬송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길이 열어지는 것이고, 그리할 때에 홍해에 길이 나는 것처럼 그 강둑을, 바닷물을 둘로 나누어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역사로 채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들로 말미암아 그 기업을 허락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기업이 없는 레위인까지도 풍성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로 말미암아 제사장 나라됨의 대표자로 세우시는 역사를 나타내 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엘르아살의 아들이었던 누구? 비느하스가 이 바알브올의 사건 속에서 그가 여호와의 질투하심을 따라 그도 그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 모든 일에 대한 철저한 마지막 하나님 앞에 희생을 함으로써 전염병이 멈추게 하는 일로 주께서 평화와 은혜의 언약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한 언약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변개하지 않는 바로 제사장의 영원한 제사장이 그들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표하는 역사로 함께해 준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역사 속에서 빛나는 레위인들의 은혜였던 겁니다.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하여 비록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이 세대와 이 세상 속의 불의와 부정과 탐욕과 죄악이 가득한 우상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우리의 의로운 자로서 의를 위해 박해를 받으며 의에 주린 자가 되고 목마른 자가 되는 안타까움이 있을지라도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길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풍성한 은혜를 또한 더하여 주시고 약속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눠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지만 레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그들에겐 결국 바로 성전에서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하게 하신 겁니다. 전쟁 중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수종드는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로 말미암아 베푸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장자였던 아론의 큰아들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리고 술에 취하여 다른 불을 드림으로 그들이 여호와 앞에 죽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은혜를 입고 은혜 아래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의 태도 속에 우리가 분별하는 자가 되고 구별하는 자가 되고 절제하는 자가 되고 거룩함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의 기업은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셨습니다. 우리의 기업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기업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삼고 사는 자가 그래서 복이 있는 자인 것입니다. 그 복을 여러분이 누리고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 그 예배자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약속을 이루시고 드러내시려고 바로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들이 모압 평지에서 모든 백성들이 서 있을 때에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주의 뜻을 65절에 말씀하죠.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바대로 1세대는 광야에서 죽게 된 것이죠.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오직 누구만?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뭐 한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죽는 인생으로 에덴에서 쫓겨나게 된 것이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한번 죽는 것이 사람에게 정해진 것입니다. 이 땅의 인생의 삶을 통하여 아담의 이후로 모든 인생들은 다 죄인이며 말씀처럼 반드시 죽게 되지만, 이제 예수 안에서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겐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사 새 사람으로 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언약의 계승자가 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그 능력을 미리 바라보았던 것처럼 내가 이 땅의 삶을 통해 갖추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미리 바라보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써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하듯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죠. 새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전 것을 생각하라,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보라, 무엇을 보라? 새 것이 되었음을 보라는 겁니다. 새 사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 보는 것이 다르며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 달라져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바로 가나안 족속을 봤을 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오늘도 나의 삶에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안 돼가 아니라 우리의 밥이라고 고백하며 주님 안에서 행진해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인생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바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의 삶이 주의 은혜 아래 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주님 온전히 엎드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죄악을 끊어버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반드시 살리리라 하신 역사대로 언약 백성으로 주님 안에 살게 하옵소서. 이전의 삶으로 우리의 옛사람의 습관은 족하오니 이제는 새 사람을 힘입어 주님 안에서 동행하며 승리하며 힘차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말씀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기도로 함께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한날도 함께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